자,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KDDX 사업이 1년 4개월 이상 정치권의 개입으로 한화오션이 먼저 해야 되냐, HD현대중공업이 먼저 해야 되냐, 자, 이러한 지연이 계속해서 발생이 되기 때문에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의 좀 경쟁을 1년 4개월 동안 지연됐던 부분들을 해소하고자 차라리 이전 버전인 정조대왕급 미니 이지스함을 건조를 해서 싸우지 말고 우리가 함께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제안을 하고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화오션에게는 KDDX 사업이 재검토되면서 정조대왕급 추가 건조 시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왜? 이미 정조대왕급 설계 건조가 경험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우리가 기존에 했던 뭐요? 그죠? 군함을 만들 수 있는 거고, 중기적으로는 한미조선 협력 마스가 사업에 미 해군함 공동 검조까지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국이 부족한 군함 생산 능력을 한국 조선소에 의존을 하면서 더 효과적인 수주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방산 조선시장 진입 교두보도 확보를 해서 알레버크급, 그죠? 이지스함 생산 참여 시 세계적인 기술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KDDX 차세대 구축함이 7조 8천억 사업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슈로 지연 중이지만 그냥 시간 낭비 말고 이미 기술 완성된 정조대왕급을 더 지어버리면서 한화오션이 실제로 참여했던 프로젝트인 만큼 더 수혜 유리한 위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미 설비, 설계, 인력, 생산, 노하우까지 모두 확보되고 신규 설비 투자 없이도 곧바로 착수할 수 있기 때문에 군함 검조에 대한 단기 수주가 급증될 수 있다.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가 엄청난 이점과 함께, 그죠? 주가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마스가 사업의 핵심 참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이미 자국에서 알레이버크급 이지스함을 연 3척 이상 만들고 싶지만 현재 생산 능력이 1.6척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국 조선소들과 함께 군함을 짓는 마스가 협력 모델을 하게 될 경우 한화오션은 이미 건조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같은 급의 정조대왕급과 함께 기술적인 호환성을 더 발휘할 수 있다. 그래서 군함, 잠수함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이 가장 특화된 한화오션이 미국 해군과 직접 협력해서 공동 건조할 가능성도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는 단순한 수주가 아니라 미국 국방부 승인 계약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 기업 가치 상승폭이 매우 크다. 결국에는 미국과 공동 건조하면서 가장 특혜를 받을 수 있는 8조짜리 사업에 대한 특혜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장기적으로도 보시면 정조대왕급과 마스가 참여로 미국과 공동 군함 건조 이력을 확보하게 되면 한화오션은 일본, 이탈리아, 스페인과 같은 세계 군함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로 이제 글로벌 플레이어로 진입이 되고 한국이 미국과 함께 이지스함을 만든다라는 상징적인 의미도 이제 기술력과 신뢰도가 확보하면서 동남아, 중동 등 수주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방산, 해외 수출의 이중 성장 모멘텀까지 확보할 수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기대감 반영으로 주가가 상승할 거고 중장기적으로는 마스가 협력 공식화, 또 장기적으로는 방산 수출 확대 시 재평가될 수 있는 기회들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주가를 보시면 이제 상승이 얼마 남지 않는 시점까지 왔어요. 61선 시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주가가 왜 안 올라가지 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냉정하게 말하면 이런 상황입니다. 자, 보이시죠? 반도체 위주로 주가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올라가고 있고 또 그 외에 두산 에너빌리티, 한미반도체 보이시죠? AI 위주로 지금 주가가 흘러가고 있어요. 즉 잠시 우리 증시는 휴식기, 쉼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한화오션조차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조금 뒤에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KDDX 사업이 8조 사업으로서 HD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이 계속해서 문제가 많고 정치권 개입이 되면서 지연을 하는 것보다 미국과 함께 건조할 수 있는 뭡니까? 정조대왕급, 그죠? 이 해군함이 만들어질 경우 주가는 상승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을 해야 되는 게 요 일봉 차트보다 주봉 차트를 좀 주목을 해야 돼요. 주봉 차트. 왜? 자, 주봉 차트는 말했죠. 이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삼각수렴을 지금 만들었을 때 20주선이 가까워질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조정이 나오면서 힘을 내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텐데 지금 보시면 20주선이 아직도 만나려면 2, 3주 정도, 그죠? 조정이 나올 수 있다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물량을 10만 6,600원 이 근처에서 계속 매집을 하면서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 제가 가족방 통해서 한화오션 얘기할 때 차트 패턴이란 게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했죠. 자, 지금 보시면 상승 페넌트라고 여기 보이시죠? 이 강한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오면서 삼각수렴 만들고 여기서 큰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자리들은 말 그대로 뭡니까? 패턴을 지금 상승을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20주선을 만났을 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상승이 무조건 나와줘야 되는 시나리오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 하시면, 자, 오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요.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똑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두산 에너빌리티의 20주선이 결국 맞닿았을 때 여기서 한화오션처럼 큰 상승 나오고 삼각수렴 만든 다음에 요 자리 4주 동안에 기다림을 버티신 분들은 큰 상승에 대한 수익을 오늘 보상을 받은 거예요. 15%라는 상승. 보셨죠? 지금 한화오션이랑 다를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다른 점은 하나입니다. 20주선이 아직 덜 올라왔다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조만간 큰 상승을 앞두고 있는 만큼 한화오션은 매수 기회가 10만 6,600원이면 기회다. 10만 7,100원 이하로는 블록딜 1조 4천억 매매 가격보다 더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경쟁력 있는 가격대가 맞다. 그리고 언제든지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기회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여유 가지고 천천히 모아가시면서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그리고 K조선은 마스가 사업뿐만 아니라 국가 대 국가 막대한 자금력이 투입돼서 진행되는 메가급 초대형 프로젝트인 만큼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몇 달간의 횡보는 어떻게 보면 엄청난 소중한 기회라고 보시면 돼요. 또 흐름을 타고 올라가면 계속 상승 랠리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하니 조정을 겁내지 마시고 중장기 상승 생각하시면서 여유를 가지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가장 여유를 갖기에 매수하기 좋은 60일선 이제 다 왔죠? 여러분들 과거에도 60일선 터치할 때부터 뭐 했어요? 이런 시간을 끌면서 결국 버틴 사람들은 상승 타이밍까지 가져갔습니다. 맞아요? 아니에요? 여기 몇 주를 못 버텨서 나가신 분들은 그만큼 수익을 얻을 자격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하셔야 되고 내가 여기에 맞는 매수 타이밍인지 확신을 못 가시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응하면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한미반도체 큰 상승 나왔었죠. 보시면 한미반도체의 장대양봉 이거 제가 맞춰드리니까 어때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수익 50% 중입니다. 보이시죠? 저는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만 찍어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죠. 그죠? 제 채널 오시면 아시겠지만 자, 찐대표 올스타 주식 한미반도체, 네이버, 두산 에너빌리티, 자, 이 세 종목들 금요일날 다 올랐어요. 다 올랐죠. 그 수많은 코스닥, 코스피 종목 중에서 오르지 못한 종목이 대부분인데 쪽집게처럼 잡아드렸고 삼성전자도 상승이 나왔죠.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한화오션이 또 있는데 얘는 아직 안 올랐다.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아직 안 올랐기 때문에 미리 잡아서 상승을 누려라. 이러한 얘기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 가족방에 오신 분들은 지금 보신 것처럼 정확하게 감사합니다 라는 인증까지 해주시면서 자, 보이죠? SK하이닉스도 수익 나고 수익 났습니다. 그죠? 주식 분할량 최고고 한미반도체, 두산에너빌리티 안정권 수익 진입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방에서는 영상에서 나오지 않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명백한 대응을 제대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남들과는 달라요. 깊이 있고 또 뭐예요? 확실하게 지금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은 주봉 차트상 21주 황금선 10만원 근처를 반드시 터치를 밑꼬리를 달던 몸통으로 멈추던 만나야 하는 하락 자리입니다. 잊지 마시고 10만 7,100원 이하 적극적인 매수 추천드립니다. 이럴 때일수록 눌러줘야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말고 함께 하라고 저는 확실하게 사실 기반하에 한화오션에 대한 명백한 분석을 챙겨드린 거고, 금요일날 보시면 어때요? 역시나 밑꼬리 달면서 10만 7천 찍고 다시 올려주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앞으로도 흔들릴 수 있겠죠. 근데요, 이거는 뭐다? 매수 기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대응은 혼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적어도 이 100% 정답이 없는 이 주식판에서 가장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을 하면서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하는지 이 타점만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8204-2900으로 하나라고만 문자 주셔도 여러분들 가족방 초대뿐만 아니라 한화오션에 대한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라고 치시고 가족방 들어오시거나 한화오션 타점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시고 한화오션에 대한 상승이 나오거나 하락이 나왔을 때 적재적소에 맞는 타이밍과 타점을 받아가시면서 안전하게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010-8204-2900으로 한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아니면 타점이라고만 꼭 문자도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자 댓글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거기에 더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도 좀 가져드릴 거예요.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아직 한화오션은 올라가지도 못한 자리입니다. 자, 고점에서 저점까지 연결을 했을 때 이제 딱 한 번에 1년 동안의 상승으로 2만원짜리가 10만원 근처까지 갔어요. 즉 약 4배에서 5배 올라갔다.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죠. 근데요, 잘 보시면 2008년부터 2025년까지 약 거의 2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하락만 나왔던 종목이 이제 박스권 끝나고 바닥에서 약 2016년부터 거의 10년 가까운 횡보 이후에 첫 상승이 나온 자리가 고작 여기서 끝나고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아니죠. 왜?
마스가 사업이 지금 잠시 진행이 지연이 되고 있는 이유는 한국과 미국의 관세 협정에 대해서, 그죠? 최종 서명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미국은 한국 없이는 절대 이 미국 조선 산업이 발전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한국이 꼭 필수로 필요한 상황이고, 한국도 지금 K조선이라는 이 상징성이 미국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내에 있는 필리 조선소, 그죠? 말 그대로 한화그룹이 100% 지분을 갖고 있는 필리 조선소를 통해서 미국이 원하는 해군함을 계속 건조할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던 한화오션의 재료들만 보더라도 자, 1조 8천억 양민 컨테이너 수주뿐만 아니라 지금 KDDX 미니 이지스함 수주도 지금 뭐요? 그죠? 바로 정조대왕급으로 미국과 함께 짓는 그러한 방향으로 지금 틀을 수 있고, 캐나다 잠수함 13척 60조짜리 이 사업도 지금 보시면 아직 주가에 반영 안 됐지만 이번 연도에 뭐 있어요? 60조짜리 잠수함이 수주가 이제 곧 이번 년 말이나 내년 초에 발표가 될 겁니다. 그래서 10월 에이펙 회의 때 캐나다 총리가 직접 한국을 방문을 해서 한화오션과 함께 협력 논의를 할 거고, 지금 캐나다가 제시하는 잠수함 60조 수준은 뭐냐면 현지에서 건조가 가능한 잠수함을 만들어 달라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좀만 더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 자, 한화오션이 캐나다 61조 규모 잠수함 사업에 현지 건조 카드를 배제한 채 독일 업체와 최종 경쟁을 벌이고 있다. 캐나다 정부가 자국 내 건조를 원치 않다는 판단 때문에 폴란드 사업에서 1억 달러를 투자하며 현지화를 추진하는 것과는 좀 대조된다라고 하고 있죠. 근데요, 중요한 거는 캐나다가 지금 단순 조달을 할 것인지 아니면 방위할 것인지를 지금 아직 완벽하게 결정을 못했지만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국내 일자리 창출해서 전략적인 자율성 확보, 장기적으로는 캐나다 자체 방위산업을 육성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현지에서는 사실 한화오션에게는 오히려 국내 생산 기반 전략을 제시를 한 만큼 한화오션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기사랑은 다르게 조금 당황스러운 게 뭐냐면, 현재 캐나다는 지금 국내 건조를 원하고 있는데 한화오션은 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선소 5척에서 잠수함을 동시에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캐나다 내 건조를 제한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빨리 만들어서 빨리 줄 거고, 대신 캐나다 정부가 국내 건조를 요구 조건을 하는 거는 우리가 MRO 유지 정비 유지 보수 MRO 센터를 너네 현지에 지어서 유지 보수 해줄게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지금 이 연말에 APEC 회의 때 이 60조짜리 건조 사업이 또 가시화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재료도 지금 살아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만큼 지금 한화오션의 자리는 뭐냐면 아직 1조 4천억짜리 블록딜 자금도 어떻게 쓸 것인지 구체적으로 계약건이 나오지 않은 상태. 마스가 200조 펀드 중에 7조를 한화오션이 투자한다고 했는데 이것도 아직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지 안 나왔고, 휴스턴 조선소 검토. 지금 필리 조선소가 조금 좁기 때문에 LNG 운반선이나 뭡니까 알래스카 프로젝트에 필요한 도크 등 다양한 새로운 선박을 미국에서 건조를 할 때는 필리 조선소 하나만으로는 역량이 부족한 만큼 휴스턴 조선소를 검토를 해서 제2의 미국 조선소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도 아직 진행이 안 됐지만 만약에 되게 된다면 쇄빙선과 LNG 발전선이 5천억 이상의 가치가 있고 LNG 운반선도 3천억짜리인데 지금 연말에 미국의 LNG 수주가 더 많아질 거기 때문에 엄청난 수주 이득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뉴스 보시면 미국에서 중국산 입항 수수료 선박에 대해서 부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톤당 톤당 50달러 입항 수수료를 부과를 하게 되면 2028년까지 140달러로 단계적인 인상이 되는 순간 이 한화오션의 반사이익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중국을 견제를 하면서 이에 따른 수주를 한화오션이 다 챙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 또 재밌는 기사가 나왔어요. 이 입항 수수료. 그죠? 오늘 중국도 지금 뭐예요? 미국의 선박에 항만 수수료 부과하면서 중국도 지금 미국에게 경고를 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는 K조선이기 때문에 여기에 반사이익을 계속 얻어가는 거죠. 자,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한화오션은 반드시 올라갑니다. 단 언제 올라가냐의 차이인데 이것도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상승을 노리기보다는 20주선을 돌파했던 과거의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는 10월 말 APEC 회의 때부터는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실적 발표도 10월 말에 또 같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고 나면은 이제 한화오션의 멈췄던 시계가 다시 돌아갈 확률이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면 이 한화오션의 외인들 물량 보이시죠? 빨간색. 이 물량이 지금 바닥을 다져주고 있어요. 자, 이 물량이 다시 올라가 주면서 이 개인들의 검은색 물량을 흡수하는 순간 주가는 상승을 할 거다. 과거도 보시면 외국인들의 물량이 증가를 했을 때 개인들의 물량이 이렇게 고점에서 빠지기 시작하니까 요 교차 시점으로 주가가 어때요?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만큼 지금 얼마 남지 않는 교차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지금은 관심이 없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60일선을 깨지 않고 자리를 지탱해주고 있는 만큼 상승이 눈앞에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거를 포기하지 않고 제가 깔끔하게 대응도 해드리면서 같이 소통할 거니까 꼭 찐대표와 한화오션은 함께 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저 믿고 한화오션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010-8204-2900으로 하나 또는 타점이라고 꼭 연락 주셔서 타점과 함께 우리 가족방에서 대응 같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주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앞으로 700조 이상의 이 오픈 AI 샘 올트맨이 HBM D램을 요청을 하면서 엔비디아에 공급해야 되는 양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지금 HBM을 공급이 부족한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만큼 AI 가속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HBM에 대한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량을 지금 2배 이상 늘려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될 경우엔 HBM의 가격뿐만 아니라 수요도 넘쳐나기 때문에 앞으로 HBM 관련주들이 엄청난 수요와 함께 상승이 시작이 될 겁니다. 보시면 SK하이닉스, 삼성전자도 지금 상승이 나오듯이 그 뒤에 감춰진 HBM 국내 관련주들도 이제 조금씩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cup and handle 패턴으로 모양으로 실적도 좋고 현금 흐름도 우수한 HBM 첨단 소재 관련 기업이 이제 상승을 앞둔 자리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10월부터 12월 이 3개월 동안 매집을 잘 해놓으면 최소 2배에서 4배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 저평가 HBM 관련주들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주봉 차트인 만큼 지금 매수를 좀 잘 해놓으시면 큰 수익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첫 번째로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 두 번째 종목은 바닥에서 하락세기형 패턴으로 주가의 상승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HBM TC본더 핵심 장비 공급 회사로서 바닥에서 큰 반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테스트 소켓 HBM 관련된 AI 저평가 종목이기 때문에 이 쌍바닥을 뚫기 위한 바닥에서 큰 상승을 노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종목들 제가 날짜에 맞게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대에 분할로 접근하고 또 매도를 하는지 정확하게 타점과 함께 종목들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010-8204-2900 이라고 엔비디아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AI 반도체라고만 이렇게 문자 주셔도 제가 이 세 종목들 바로 공개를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미리미리 그죠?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벤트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문자 주시고 밑줄에 본전이니까 받아서 남들보다 먼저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 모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우리 한화오션 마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